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사 년 구월 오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. 문재인 전 대통령의 전 사위 특혜 채용 의혹. 이 본질은 문재인 전 대통령에 대한 뇌물 혐의입니다. 지금 그걸 입증해 나가는 과정이죠. 그 과정에서 이제 이재명 대표의 민주당이 문재인 전 대통령 정치보복 무슨 특위 뭐 이런 걸 구성해서 당 차원의 대응을 하고 나섰죠. 뭐 그거는 아마 그 시월 본인의 그 사법 리스크 위기 뭐 이런 거를 앞두고서 당을 단합, 그 얘기는 그 민주당 지지층을 결집시키기 위한 과정으로 보입니다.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 시월에 본인에 대한 그 유죄가 나온다 할지라도 당의 균열이 좀 줄어들지 않겠는가 하는 정치적 계산이 있다. 이렇게 보이고요. 그리고 곧 문재인 전 대통령을 또 만납니다. 이런 것들이 다 일련의 과정에 있다. 거기다가 제가 어제 말씀드렸듯이 바로 계엄령 얘기라든가 뭐 갑자기 박찬대 원내대표가 뭐 윤석열 정부가 독도를 일본에 내주고 어? 뭐 자위대가 한반도에 뭐 진주할 수 있다 뭐 어쩌고 이런 식의 우려 뭐 이런 것도 전부 다 외부의 적을 만들어서 이 내부를 결속시키기 위한 과정이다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어떤 정치적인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뭐 그 기술을 이재명 대표가 하나씩 하나씩 지금 포석을 해나가는 과정이다. 그런데 검찰은 검찰대로 지금 문재인 전 대통령의 그 뇌물죄를 입증하기 위한 과정, 뭐 입증됐다고 보기는 어려운 거죠. 아직까지는. 그 과정입니다. 자, 이 과정에서 이제 문재인 전 대통령의 딸인 문다혜 씨가 뭐 자기들은 경제공동체가 아닌 운명공동체다 그러면서 뭐, 어? 가만히 있지 않겠다 더 이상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. 뭐 이쯤 하면 막 하자는 거지요 뭐라고 해서 이제 노무현 전 대통령이 검사와의 대화 때 보였던 반응을 또 차용하기도 했습니다. 뭐 참지 않겠다 그런데 뭐 문다혜 씨가 참지 않아서 해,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게 사실은 별로 없습니다. 그냥 뭐 이런 식으로 뭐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그다음에 문재인 전 대통령 부부가 또 뭐 반응하고 뭐 이런 것 좀 아니겠나 싶은 생각이 있고요. 여기에 핵심은 역시 그 문재인 전 대통령의 전 사위가 이제 타이이스타젯에 취업하기 전에 문재인이 문 딸한테 얼마나 생활비를 지원해 줬느냐. 그리고 나서 취업하는 기간 동안에 생활비를 끊었고 취, 그 취업이 끝나는 이천이십 년 사월 그때 이후로 다시 생활비를 지원해 줬다. 만약 이게 쭉 각종 증거로서 입증이 된다면 경제공동체로 입증이 되는 거죠. 그러면 이제 문재인 전 대통령에 의한 뇌물죄로 한번 재판을 받아보기에 충분한 음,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. 뭐 이런 부분은 어제 제가 곽상도 전 의원이 이 초기 제보자거든요. 뭐 거기도 검사 출신이고 저 대통령 민정수석까지 지냈던 사람인데 뭐 백 퍼센트 확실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그러나 뭐 그건 이제 그 주장이고, 나중에 이제 예를 들어서 뭐 김정숙 여사가 지인을 통해서 오천만 원을 딸한테 줬다. 이것도 생활비 지원일 가능성이 높고, 그 다음에 문재인 전 대통령의 저서 문재인의 운명 출판사가 이억 오천만 원을 문다혜 씨한테 줬다. 그런데 그게 뭐 디자인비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턱도 없는 얘기죠. 어, 그냥 우리 출판사가 디자이너한테 주는 비용은 몇백만 원 내지 많아야 뭐 한 몇천만 원 수준입니다. 근데 이억 원을 줬다. 있을 수 없는 일이죠. 더군다나 오천만 원을 또 빌려줬다는 거 아닙니까? 아니, 출판사가 이억 원씩이나 그 디자이너한테 주면서 오천만 원을 왜 또 별도로 빌려줍니까? 이런 것들이 이제 설명이 안 되니까. 그래서 경제공동체라는 가설을 세우고 지금 그 계좌 추적도 하고 관련자 그 진술을 받고 있는 중이다. 그런데 전주지검이, 이 사건 전주지검이 수사 중이죠. 참고인 진술을 통해서 아, 이 문재인 전 대통령의 사위 채용 과정이 정말 깜깜이었다. 이런 진술을 받았다는 거죠. 그게 무슨 얘기냐면, 자, 이 채용한 게 이천십팔 년 칠월입니다. 근데 그때 뭐 누가 그랬는지는 불분명하지만 아마 이제 이상직 전 민주당 의원이 가지고 있는 회사가 국내에서 이스타항공이고 태국의 타이이스타젯이라는 겁니다. 뭐 타이이스타젯은 그렇게 큰 회사는 아닌 걸로 보입니다. 근데 아마 국내 이스타항공 임원 중에 한 사람이 참고인 진술을 한 걸로 보이는데, 박석호 타이이스타젯 대표가 이상직 전 의원이 그냥 서류를 주고 월급여 등을 알려주며 뽑으라고 하니까 뽑은 것이라고 말했다. 이런 참고인 진술이 있었다는 거죠. 그러면 타이이스타젯 대표도 이 서 씨가 누군지도 전혀 모르고 그 다음에 아무런 권한도 없이 오너가, 오너가 이상직 전 의원이니까 오너가 뽑으라. 그러니까 그냥 뽑고 오너가 시키는 대로 월급 주고 주거비 주고 이렇게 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거는 결국은 이 서 씨의 취업은 이상직과 문재인 간의 어떤 오고 간 얘기에 의해서 이루어진 거다. 타이이스타젯 대표도 전혀 몰랐다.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이 서 씨가 취업한 이천십팔 년 칠월 사 개월 전에 문재인 대통령은 이상직 전 의원을 중진공 이사장에 임명했다. 그러니까 중진공 이사장 임명과 서 씨 취업이 사 개월 만에 이루어진 건데 이게 결국은 대가관계 아니냐. 이걸 입증하려면 경제공동체, 문재인 문다혜 간 경제공동체라는 것이 입증이 돼야 된다. 이런 얘기입니다. 근데 이것만 보면 어, 문재인 이상직 간에 뭔가 얘기가 있었겠네 라는 짐작을 가능하게 하는 진술이다. 또 하나는 사위가 취업한 이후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서울에서 이스타항공 임원하고 타이이스타젯하고 서씨하고 이렇게 해서 상견례 겸 모임을 한번 가졌다고 합니다. 거기에는 이제 아까 얘기한 박석호 타이이스타젯 대표, 그 다음에 이제 문재인 전 대통령 당시 사위 서씨, 그 다음에 이스타항공 최종구 대표, 그 다음에 이스타항공 전무 뭐 이렇게 참석을 했다고 하는데, 당시 이제 이 서씨가 이런 자리에 나가는데 반소매 티셔츠 차림으로 나갔다는 거죠. 그래서 일부가 어, 저 친구 뭐 하는 사람이야? 라고 불쾌감을 보였다. 뭐 이런 진술도 있고, 그 다음에 이 A 전무라는 사람이, 음, 이스타항공 전무라는 사람이 서울신문하고 통화를 통해서 정확한 날짜는 기억하지 않지만 서씨가 항공업계에서 일했다고 해서 만났다. 문 전 대통령 사위인지는 당시에 몰랐다. 이렇게 진술을 했다고 합니다. 그러면 이것도 결국은 이스타항공, 타이이스타젯 아무도 서씨가 문재인 사위인 걸 몰랐다는 거죠. 그러면 결국 서씨의 채용은 문재인 이상직 간에 결정된 일이다. 이게 만약에 특혜 채용이 아니라면 굳이 이 서씨의 존재나 서씨의 신분에 대해서 이렇게 함구를 했을 리가 없거든요. 누구누군데 취업 이렇게 한번 면접 보고 취업시켜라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? 그런데 철저하게 당시 취업 과정에서 비밀에 붙였다는 거는 문재인 이상직 간의 오고 간 얘기 뭐 이런 것들이 결국 뇌물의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고 보기 때문에, 왜냐하면 당시에 이스타항공 임원들은 이스타항공의 오너인 이상직이 중진공 이사장에 임명됐다는 사실 다 알고 있을 것이고, 그런데 만약에 한 사 개월 뒤에 대통령의 사위를 이스타항공에 취업시킨다? 아, 그럼 아 이거 맞바꾼 거구나. 금방 알 수 있는 대목이죠.
아마 이런 것 때문에 결국은 그 문재인 사위라는 사실을 숨기고 취업을 시킨 것 아니냐, 이렇게 이제 짐작이 되는데, 어쨌든 이런 것들이 다 입증이 되려면 결국은 경제공동체, 문재인과 문다혜 간 경제공동체, 이게 입증이 되면 결국 문다혜에 대한 지원은 문재인에 대한 뇌물이다 라는 개념이 성립할 수가 있는 거죠. 그게 과거에 정옥근 전 해군참모총장 사건에서도 아들에 대한 지원을 했는데 그것이 정옥근 전 해군참모총장에 대한 뇌물로, 그 사례하고 구조가 똑같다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그런 사례들을 지금 들여다보고 있다는 거죠, 검찰이. 그러니까 이 수사의 관건은 지금 이제 이렇게 오늘 참고인 조사 뭐 이런 걸 통해서 결국은 당시에 이스타항공이나 타이이스타젯 여기에 임원들은 이 서 씨가 대통령의 사위라는 사실을 전혀 모른 채 채용을 했다는 거니까 결국 이걸 안다는, 아는 거는 이상직 전 의원이고, 그러면 문재인 이상직 간 거래가 있었다. 근데 그 거래로 그 오고 간 이 사위에 대한 월급 주거비 이억 이천삼백만 원이라고 하는데, 이런 것들이 결국은 문재인에 대한 뇌물이냐 여부는 경제공동체를 입증하는 데 달려있다. 근데 지금 계좌 추적을 하고 있죠. 아마 계좌 추적 과정에서 지금 나온 뭉칫돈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이 전부 아, 생활비다 라고 한다면 경제공동체는 입증이 된다, 이렇게 볼 수 있는 건데, 그 부분은 뭐 그 거의 그냥 입증 뭐 다 돼가는 과정으로 보입니다. 뭐 김정숙 오천만 원, 그다음에 그 문재인 책 그 이억 오천만 원, 뭐 그거는 이제 대개 그 문재인 퇴임 이후 뭐 이런 부분이고, 이제 책 부분은 뭐 퇴임 전이지만 어 그런 부분이 있고, 그다음에 이제 이 사위가 취업한 기간 동안 생활비 지원 끊었다. 그거는 이제 그 생활비를 결국 이상직이 대준 거나 마찬가지다. 그리고 이제 취업하기 전에는 문재인이 딸한테 생활비를 대줬다. 이렇게 되면 이제 완벽하게 뇌물죄 구성이 완성되는 것으로 보이는데, 거기까지 가는데 시간이 뭐 그렇게 오래 걸릴 것 같지도 않습니다. 이미 계좌 추적에 들어갔기 때문에 들어가면 뭐 송금한 액수, 목록 뭐 이런 것들이 쭉 나올 테니까, 그래서 이렇게 맞춰보기만 하면 되는 것 아닌가. 그래서 뭐 한두 달 내에 결정이 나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고맙습니다.